함평 나비대축제가 성년인 20년을 넘어 21회째를 맞아 4월 26일 11일간의 대장정에 들어갔습니다. 함평군 의회가 제248회 임시회를 열고 함평군 노인복지 증진에 관한 조례안 등 8건을 의결했습니다. 함평 나비대축제에서 가장 인기 프로그램은 나비 날리기입니다. 식량 작물산업 활성화를 위해 함평군 등 5개 기관이 힘을 합칩니다. 황금박쥐 조형물이 나비축제장에 전시돼 관광객들의 시선을 한눈에 끌고 있습니다. 4인 작가의 수작 특별전을 함평 군립미술관에서 2개월 동안 개최합니다. 함평군이 제2회 함평 인문학당을 개최했습니다. 가뭄 대응을 위해 함평군을 비롯해 5개 기관이 손을 잡았습니다. 함평에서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새봄맞이 일제대청소가 4월 12일 마무리됐습니다. 함평군 농기계 임대사업장 본점이 2개월간 토요일까지 연장 운영합니다. 함평군 4H본부가 함평 엑스포공원 잔디광장에 클로버 동산을 조성했습니다. 기미 48 만세운동 추모식과 재연 행사를 거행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함평 소식입니다. 함평 나비대축제가 성년인 20년을 넘어 새로운 20년을 출발하는 제21회째를 맞아 4월 26일 개장식과 함께 11일간의 대장정에 들어갔습니다. 황소의 문 광장에서 열린 이날 개장식에는 이훈행 함평군수, 정철희 군의회 의장, 박우규 축제추진위원회 위원장을 비롯한 기관 사회단체장과 지역 주민, 관광객 등 300여 명이 참석해 개막 테이프 커팅식을 갖고 나비 생태관, 군립미술관, 함평천지 문화유물전시관 등 축제장 곳곳을 둘러봤습니다. 나비와 함께하는 봄날의 여행이란 주제로 열리는 이번 나비축제는 24종 15만 마리의 나비와 33종류의 다양한 초화류, 60여 종의 공연, 체험 프로그램들까지 다채롭게 구성돼 관람객들에게 오감을 사로잡을 전망입니다. 함평군 의회가 제248회 임시회를 열고 함평군 노인복지 증진에 관한 조례안 등 8건을 의결했습니다. 이번 임시회는 함평군 노인복지 증진에 관한 조례안, 함평군 향교 지원과 육성에 관한 조례안, 함평군 청년발전 기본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함평군 해병전우회 지원에 관한 조례안, 함평군 지역상권 상생협력에 관한 조례안, 함평군 교통안전 증진 조례안을 의결했습니다. 또 재산세 도시지역분 적용 대상 지역 변경고시 의견 청취권, 2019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승인의 건도 통과했습니다.
예산의 심사와 각종
현재까지 함평 나비 대축제의 가장 인기 프로그램이 나비 날리기인데 올해도 역시 인기입니다. 대한민국 봄축제의 대표인 함평 나비 대축제는 해가 갈수록 세계로 비상하고 있는 가운데 4월 27일 첫 주말을 맞아 함평 엑스포공원을 찾은 외국인들이 나비를 날리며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최고 인기 프로그램인 야외 나비 날리기 체험은 올해도 중앙광장에서 평일은 13시 30분, 어린이 동반 관광객 중 선착순 100명을, 휴일은 11시 30분과 13시 30분 2회 실시하며 어린이 동반 관광객 중 선착순 150가족에 한해 무료로 진행됩니다. 식량 작물산업 활성화와 곡물 자급률 제고를 위해 함평군 등 5개 기관이 힘을 합칩니다. 24일 함평군청 소회의실에서 국립식량과학원, 농업기술실용화재단, 아이쿱생협, 함평군, 부안군 등 5개 기관이 고품질 기능성 식량작물 생산 소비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함평군은 고품질 원료곡 생산단지 조성과 식량작물 품질 제고를 위한 생산 농업인 지원 정책 등을 적극 펼치기로 했습니다. 최근 절도 미수 사건과 100억 원을 호가하는 가격으로 잇단 관심을 끌고 있는 황금박쥐 조형물이 중앙광장에 전시돼 있습니다. 황금박쥐 조형물은 2007년 당시 27억 원을 들여 순금 162kg, 순은 281kg으로 가로 1.5m, 높이 2.18m로 3년여에 걸쳐 제작돼 현재 100억여 원을 호가합니다. 황금박쥐 조형물이 축제장에 전시되기는 2005년 제작 후 올해가 처음이라 관람객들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제21회 함평 나비대 축제를 기념하기 위해 26일부터 2개월 동안 4인 작가의 수작 특별전을 함평 군립미술관에서 개최합니다. 이번 특별전은 독특한 예술 세계를 그린 정선휘, 위재환, 양재영, 이도환 등 4명의 작품을 통해 시대의 미술 흐름을 보여주는 작품 100여 점이 전시되는데 이들의 작품은 미디어 아트와 조각, 설치미술, 팝아트 등의 독특한 기법으로 제작된 작품을 전시해 관람객들에게 신선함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함평 군립미술관 관계자는 어렵기만 했던 예술을 보다 친근하게 풀어낼 수 있도록 기획했다며 다른 전시보다 새로운 기법의 신선함으로 문화적 감수성을 한층 더 끌어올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함평군이 나선희 스피치 커뮤니케이션 대표를 초청해 제2회 함평 인문학당을 개최했는데 호응이 높았습니다.
함평 인문학당은 국내 최고의 저명 인사를 초빙해 사회적 이슈와 변화상은 물론 군민 누구나 공유할 수 있는 힐링, 공감 강의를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나선희 대표는 소통과 공감 그리고 화합이라는 주제로 강의했는데 참여자들은 시간 가는 줄도 모를 정도로 유쾌하게 풀어서 전달했습니다. 이윤행 군수는 국내 인문학이 많이 위축되면서 지식과 교양을 함양할 수 있는 기회 자체가 많이 없어져 아쉽다며 지식과 재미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함평 인문학당에 국민들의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함평군은 9월에 제3강도 실시할 예정이며 지속적인 인문학 강의를 실시해 지역사회 질 자체를 높일 방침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정말 이렇게
영산강 수계의 유일한 광역 상수원인 평림댐 수질관리와 가뭄 대응을 위해 함평군을 비롯해 영산강 유역환경청, 장성군, 한국수자원공사, 한국농어촌공사 등 5개 기관이 손을 잡았습니다. 2008년 준공된 장성 평림댐은 함평군 등 인근 지자체에 생활용수와 공업용수를 공급하고 있는데 최근 가뭄 장기화에 따른 수질 개선과 가뭄 극복을 위해 5개 기관이 현대화 사업에 필요한 예산 지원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함평군은 올해 말까지 비상연계관로 2.6km를 설치 완료하고 2024년까지 노후 상수관망 정비와 상수도요금 현실화율을 90% 수준까지 개선할 방침입니다. 전라남도가 전국에서 유일하게 상해 임시정부 청사를 실물 그대로 재현한 함평에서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의향 전남, 대한민국의 미래를 열다라는 주제로 열린 기념식은 지난 3월 1일부터 42일간 22개 시군에서 들불처럼 타오른 3.1 독립만세운동 재현 횃불을 하나로 모아 안치했습니다. 본 행사에 이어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 기념 희망나무 심기가 진행되는데 대한민국의 나라꽃인 무궁화를 심었습니다. 임시정부 국무위원이었던 김철 선생 기념관 옆 화단에 나라 사랑의 상징인 무궁화를 심어 의미를 더했습니다. 함평군이 깨끗한 함평 만들기라는 슬로건으로 진행했던 새봄맞이 일제 대청소가 4월 12일 마무리됐습니다. 함평군은 3월 11일부터 5주 동안 실시한 새봄맞이 일제 대청소에 공무원을 비롯해 유관기관, 사회단체, 마을 주민 등 3,100여 명이 참여해 읍면 시가지를 비롯한 전 지역을 돌며 각종 생활 쓰레기 146톤과 폐농자재 등 영농 폐기물 107톤을 수거했습니다. 특히 올해는 일회성이 아닌 5주간의 긴 기간 동안 마을 진입로와 야산, 하천변, 해안가 등 인적이 드문 곳까지 세심히 살펴 청소를 실시해 주민들로부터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함평군은 사단법인 한국농업경영인 함평군 연합회와 함께 펜 옹기개와 고철 모으기 운동을 실시해 20톤의 고철을 수거하고 판매 수익금 400여만 원을 함평군 인재양성기금에 기탁하면서 훈훈한 지역사회를 조성했습니다. 군은 월별 테마를 정해 국토 대청결운동을 지속 추진할 예정이며 읍면별로 구성된 쓰레기 투기 단속반과 감시 카메라 등을 활용해 생활 쓰레기 무단 투기도 집중 단속할 계획입니다. 함평군 농기계 임대사업장 본점이 농업인의 영농 편의를 위해 4월 27일부터 2개월간 토요일도 정상 운영합니다. 이에 따라 지역 농가는 토요일에도 함평군 농업기술센터 내 위치한 농기계 임대사업장 본점에서 콩파종기, 논두렁 제초기, 보행관리기, 퇴비 살포기 등 농기계 53종을 임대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임대기간은 기종별 최대 3일이며 사전에 전화를 통해 임대 가능한 농기계를 확인하고 임대하면 되는데 임대료는 기종에 따라 다릅니다. 제21회 함평 나비대축제를 기념하고 성공 개최를 위해 함평군 4H본부가 함평 엑스포공원 잔디광장에 클로버 동산을 조성했습니다. 함평군 4H본부는 해마다 나비대축제를 통해 지덕노채 4H 이념과 클로버의 행운을 담아 이같이 표현한 클로버 동산을 조성해 관광객들을 맞고 있습니다. 클로버 동산은 올해도 4월 26일부터 5월 6일까지 개최되는 제21회 함평 나비대축제에서 관람할 수 있습니다. 함평군이 해보면 3.1운동 만세기념공원과 문장장터 일대에서 기미 48 만세운동 추모식과 재연 행사를 거행했습니다. 이날 이윤행 군수, 정철희 군의회 의장을 비롯한 유족, 주민, 학생 등 1,500여 명은 100년 전 그날의 의미를 되새기기 위해 추모식을 개최하고 해보 면사무소에서 3.1 만세탑까지 가두행진을 벌였습니다. 특히 두루마기에 갓을 쓰는 등 당시 분장을 한 함평군 내 초중고등학생 500여 명이 대한독립 만세 구호와 함께 일본 헌병 분소를 기습적으로 방화하는 등 그날의 상황을 생생하게 재현했습니다. 함평 문장 48 독립만세운동은 지난 1919년 4월 8일 문장 장날을 기해 지역의 애국지사 24명이 주도해 만세운동을 하다 붙잡혀 옥고를 치른 사건으로 함평군은 선열들의 애국정신을 기리고 지역 화합을 도모하기 위해 해마다 추모식과 재현 행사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